안녕하세요. 오늘은 비에스씨의 메인 덱스인 팬케익스왑을 소개하겠습니다. 팬케익스왑을 소개하는 이유는 BSC DeFi 생태계에서 코인을 굴리기 위해서는 코인 간 swap과 엘피 토큰 생성을 해야 하는데 팬케익스왑은 이 기능을 할 수 있는 비에스씨의 메인 프로젝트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꼭 사용법을 알아야 앞으로 코인을 굴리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오늘은 팬케익스왑 소개 및 팬케이크스왑에서 코인을 굴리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우선 팬케이크스왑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메인 덱스인 유니스왑이 있다면 비에스씨에는 팬케이크스왑이 있습니다. 팬케이크스왑의 주된 기능은 코인과 코인 간의 swap을 통해 서로 교환하는 것인데요. 에이엠엠이라고 해서 가지고 있는 코인을 넣고 원하는 코인을 선택하면 적당한 시세로 바로 swap시켜주는 거예요. 에이엠엠의 간단한 특징으로는 우리가 항상 사용해왔던 order book은 없고 단순하게 보유 코인과 바꿀 코인을 넣어주고 swap을 눌러주면 끝이에요. 간단하죠? 장점은 거래를 빠르게 할 수 있는 점이고요. 단점은 우리가 원하는 지정가를 선택할 수 없고 유동성 풀에 따라 가격이 수시로 바뀐다는 점입니다. 그럼 한번 팬케이크스왑에서 코인 swap을 해보겠습니다. 상단에 wallet을 연결시켜 주고요. 음, 왼쪽에 trade exchange 들어가서 위쪽 칸에 제가 가지고 있는 비유에스디를 아래쪽에 케이크 코인으로 swap을 시켜 보겠습니다. 케이크는 팬케이크스왑의 거버넌스 토큰입니다. 비유에스디에서 어, 오십 정도를 이제 케이크로 swap을 해볼게요. 케이크의 코인은 이십구 점 팔일오 달러이고요. 음, 아래쪽에 price를 선택하면은 케이크당 삼십일 점 공삼사사 비유에스디가 되네요. 그러면 우선 비유에스디를 사용한다는 승인을 한번 하고요. 승인이 됐습니다. 그러면 다시 오십 개를 넣고 삼십 점 삼일일의 가격으로 swap을 눌러보겠습니다. transaction이 제출되었고요. 중간에 승인을 한번 눌러줬습니다. 실제 거래가 되었고요. 지금 현재 음, 비유에스디가 백 개가 있고요. 그리고 케이크는 영, 일 점 육공 개가 이렇게 swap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swap은 끝나는 거예요. 그럼 이제 팬케이크스왑에서 코인을 굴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왼쪽에 음, 팜이 있고요. 이 팜에 들어가시면은 음, stake liquidity pool tokens to earn. 그러니까 엘피 토큰을 여기다가 stake를 시키고 어, 이자를 받는 겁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엘피 토큰이라는 것들은 음, 유동성 풀의 토큰을 의미하는데요. 유동성 풀에는 두 개의 코인을 하나의 엘피 토큰으로 만들어서 stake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은 상단에 케이크하고 비엔비 두 개의 코인으로 만든 엘피 토큰을 이 풀에 넣는 거고요. 이 아래쪽에 풀은 비유에스디하고 비엔비를 이용해서 만든 엘피 토큰을 넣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두 개의 토큰을 이용해서 이곳에 그 stake를 시키고 팬케이크스왑의 거버넌스 토큰인 케이크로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에이피알이 나오고요. 에이피알은 이제 연 단위를 뜻하는 건데 오십구 점 오칠 퍼센트고요. 오른쪽에 계산기를 누르면은 알오아이, 에이피와이 거예요. 이게 어, 이게 에이피와일 건데 하루 넣으면은 영 점 일육 퍼센트, 그리고 천 달러어치 케이크를 넣었을 때 하루에 영 점 영오 개의 케이크 생깁니다. 칠 일에는 일 점 일오 퍼센트, 삼백육십오 일에 에이피와이는 팔십일 점 삼사 퍼센트이고요. 이거는 이제 매일매일 수시로 변동이 됩니다. 그러면 저는 케이크 비엔비 엘피 토큰을 생성해서 이 풀에 stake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trade 가셔가지고 어 먼저 제가 비엔비가 별로 없어서 비엔비를 만들어 줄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비유에스디 백 개가 있고요. 음, 그리고 케이크 아까 오십 달러치가 있었고 비엔비, 비엔비를 한 육십 달러 정도 만들어 줄게요. 여기에서 이제 swap을 눌러 주겠습니다. 다시 한번 confirm swap을 누르고 어, swap 승인을 클릭하면은 이제 그 비유에스디가 사십 달러로 줄었고요. 이제 비엔비는 원래 있던 거 포함해서 영 점 일구사육공칠 개가 남았네요. 이제 케이크 비엔비 엘피 토큰을 다 생성해 보겠습니다. 왼쪽에 trade의 liquidity에 들어가서 어, add liquidity를 누르고요. 음, 위쪽에 비엔비 그리고 아래쪽에는 케이크를 넣어줄게요. 그러면은 이제 케이크 토큰을 사용하는 승인을 한번 해줍니다.
이제 승인이 됐고요. 어, 비엔비로 max를 했을 때는 어, insufficient cake balance, 케이크의 그 양이 적기 때문에 이거는 불가능하다고 나오는 거고요. 이제 케이크를 max로 눌러보면은 이제 가능하고 supply가 뜨고요. 이제 일 점 육 개의 케이크와 그에 상응하는 비엔비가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되고, 여기에서 이제 supply를 클릭하면은 confirm supply 그리고 add liquidity 승인을 한번 누르고요. 이렇게 하면은 비엔비 코인과 케이크 코인이 일 대일 비율로 하나의 비엔비 케이크 엘피 토큰이 생성이 되는 겁니다. 이제 승인이 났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케이크 일 점 육 개가 들어가 있고 비엔비는 영 점 영팔삼 개가 들어있는 이제 영 점 삼육이이 개의 케이크 비엔비 엘피 토큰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이걸 이용해서 왼쪽에 farm에 가서 케이크 비엔비 liquidity pool에 토큰을 넣어주면 돼요. 근데 그 전에 엘피 토큰을 팬케익스왑 내에서 사용하겠다는 승인을 한 번 더 해주셔야 되고요. 네, 승인이 났고요. 이제 그럼 stake 엘피가 이제 생성이 됐고, 이걸 클릭하고 지금 밸런스에 영 점 삼육이 개가 있죠. 아까 만들었던 엘피 토큰의 수량입니다. 이걸 이제 max 누르고 confirm을 클릭하면 transaction fee가 또 나가고요. 승인을 누르고 시간이 지나면 이제 승인이 되었습니다. Stake된 케이크 엘피 비엔비는 영 점 삼육이 개가 되고요. 여기서 이제 오른쪽에 플러스를 클릭하시면은 추가의 케이크 비엔비 엘피 토큰을 stake 할 수 있고요. 마이너스를 누르고 숫자를 입력한 다음에 confirm을 누르면 이제 unstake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엘피 토큰이 그 개수만큼 빠져나오게 되죠. 이 상태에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cake earned 이 아래에 숫자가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여기에서 harvest를 누르면은 이제 이만큼의 그 케이크 코인이 이제 지갑으로 전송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케이크 비엔비 엘피 토큰을 만들어서 케이크 비엔비 풀에 stake를 시키고 farming을 하는 방법을 설명드린 겁니다. 다음으로는 단일 풀에 staking을 한번 해볼게요. 어, 팬케이크스왑에서 단일 풀은 어, 여기 pools가 있거든요. 여기 보면 syrup pool이라고 돼 있죠. 이거는 이제 이 팬케이크스왑만의 어, 고유한 명칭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시럽풀은 단일 코인만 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자 수익을 얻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이제 auto cake, manual cake가 있고 이제 아래 보면 다양한 그 풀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보시면은 케이크를 stake하고 earn 비엠엑스엑스, 케이크를 stake하고 earn 오아이엔 이렇게 돼 있고요. 저는 여기에서도 케이크를 넣고 케이크를 받는 이 풀에 넣을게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auto cake 있고 manual cake 있죠. 차이점은 오른쪽에 매뉴얼 cake는 케이크를 넣으면은 아까 엘피 토큰을 넣었을 때처럼 예치한 케이크의 개수는 일정하게 유지가 되지만 harvest의 케이크의 개수가 조금씩 상승하는 거예요. 그래서 케이크를 그 harvest 해서 다시 이곳에다가 stake를 시킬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harvest해서 stake 시키고 harvest해서 stake 시키고 하면서 복리 효과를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auto cake는 자동으로 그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최초로 케이크를 넣은 이후부터는 손 대지 않아도 자동으로 harvest stake, harvest stake를 해줌으로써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둘 다 장단점이 있는데요. auto cake의 장점으로는 어, 사용자가 한번 케이크를 넣으면 그 다음에 손 댈 일이 전혀 없다. 그리고 예치된 케이크의 개수가 자동적으로 올라간다. 장점이 되겠고요. 단점으로는 여기 상, 하단에 보시면 퍼, performance fee라고 해서 이거를 이제 해주는 대신에 그 수수료를 내야 돼요. 근데 수수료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왼쪽에 어, 디오씨 문서에 가시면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한번 stake를 하고 칠십이 시간 내에 최초로 예치한 케이크를 뺐을 때 영 점 일 퍼센트의 fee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넣으면은 최소한 칠십이 시간은 지난 다음에 빼야 이, 이 손실은 날, 나지 않겠죠? 만약에 케이크를 한번 예치를 시킨 다음에 얼마 뒤에 케이크를 또 예치시켰어요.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예치시켰던 그 케이크의 시점부터 칠십이 시간이 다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거를 잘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매뉴얼 cake의 장점으로는 auto cake에서 이제 지출되는 그 performance fee나 이런 이제 칠십이 시간 내에 뺐을 때에 나는 이런 fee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점이고요. 단점으로는 이용자가 계속 harvest stake, harvest stake 이 작업을 해줘야 돼요. 근데 harvest 할 때 수수료가 나가고 stake 할 때 수수료가 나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많이 하면 할수록 가스비가 많이 나가겠지만 안 하면은 가스비가 덜 나가겠죠. 그 대신에 그 시간만큼은 복리 효과를 누릴 수가 없겠죠. Harvest하고 stake를 해주는 과정을 거쳐야 복리 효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그 지금 아까 가지고 있던 케이크 전부를 엘피 토큰 만드는데 다 써버려서 음, 음, 비유에스디 사십 달러를 케이크로 바꿔주고요. 음, 일 점 이팔 개가 나오네요. 이거를 swap을 눌러주고요. 승인을 한번 눌러주고, 예, 승인이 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밸런스에 일 점 이팔 개의 케이크 들어왔고요. 이제 풀에 가서 저는 오토케이크에 제 케이크 코인을 넣을게요. 우선 최초로 stake 하기 전에는, 어, 한번 승인을 한번 받아주셔야 되고, 예, 승인이 났습니다. 예, stake를 해볼게요. 그다음에 max를 누르면 일 점 이팔 개 코인이고요. 사십이 달러 정도 되네요. 사십이 달러 정도에 되는 이 케이크 코인을 승인을 하겠습니다. 또 한번 stake 승인을 누르고 기다리면 이제 오토케이크 풀에, 어, 일 점 이팔 개의 코인이 stake가 되어 있고요. 이제 자동으로 복리 효과가 발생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갖고 있는 일 점 이팔 개의 코인의 개수가 조금 조금씩 늘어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앞으로 이제 제가 실제로 투자하고 있는 다양한 DeFi 프로젝트를 이제 설명드릴 건데요. 개 중에 몇 개는 이 팬케익스왑의 인터페이스와 상당히 비슷한 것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팬케익스왑이 잘 익숙해지면은 이제 그런 프로젝트에서도 쉽게 이제 엘피 토큰을 마-, 생성해서 이자 수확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